안녕하세요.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한 해피바이러스 김유리입니다. 대학생 때 저는 아빠의 사업 실패로 빨리 취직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팔 년 동안 간호사로 근무하며 한 달에 삼백만 원 가까이 벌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빚을 갚아야 했기 때문에 쳇바퀴 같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이 헤모힘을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돈도 없었고 젊은데 굳이 건강기능식품을 먹어야 하나 했기 때문에 안 먹겠다며 두세 달 동안 거부했습니다. 그러다가 같이 일하던 병원 선생님이 제 가방에 있던 헤모힘을 보시고 몸에 좋다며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에 헤모힘을 먹어보게 되었습니다. 삼 교대 근무를 하며 늘 피곤하다는 말과 혓바늘을 달고 살았는데 헤모힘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매일 먹었더니 피곤함도 줄어들고 기운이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헤모힘은 하루도 빠짐없이 찾아 먹게 되는 건강기능식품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많은 제품들을 바꿨으면서 애터미 애용자가 되었고 스폰서님의 권유로 처음 참석한 원데이 세미나에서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간호사 월급만으로는 절대 집도 사지 못하고 부모님의 노후도 책임질 수 없었기 때문에 꿈도 희망도 없이 그냥 집 병원 집 병원 하며 쳇바퀴 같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희망이 없을 때 유일한 희망은 희망을 갖는 것이다 라는 회장님의 말씀에 가슴속 깊이 담아두었던 희망이 솟아나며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사업을 하기로 결심하고 올해 일월 간호사를 그만두고 전업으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도가 전부라는 말에 매일 아침 센터에 출근해서 줌미팅을 하고 세미나도 매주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본사 프로그램도 적극 참여하고 애용하는 제품을 열심히 알렸더니 저에게도 매주 함께 세미나에 참석하는 진주 같은 파트너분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파트너와 함께 열심히 사업을 하던 중에 갑자기 허리 디스크가 터져 몇 달 동안 병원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정말 딱 죽고 싶은 마음이 들 때쯤 화요일 육만 원 수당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때 아, 애터미는 이렇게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어도 돈이 나오는 시스템 소득이었지 하며 애터미를 만나게 된 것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병원에 있으면서 아무런 활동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소비자나 파트너분들이 떠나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컸습니다.
그렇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매주 찾아가던 소비자분들을 카톡이나 전화로 후속관리했더니 오히려 스스로 쇼핑하는 소비자분들이 늘어갔습니다. 그리고 매주 직접 운전해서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파트너분께 죄송한 마음에 연락을 드렸더니 몸부터 먼저 회복하시고 건강해지고 함께 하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정말 감사하고 눈물이 났습니다. 그 후로 파트너의 성공이 곧 나의 성공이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면서 허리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고, 팔월부터는 파트너와 함께 세미나도 같이 참석하고 백만갑 활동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열정 속에서 이번에 파트너분들과 함께 승급하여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 파트너분들과 스폰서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 더 노력해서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어 그동안 고생하셨던 부모님과 함께 승급여행을 다녀오겠습니다. 회사의 매출 두 배, 파트너분들과 저의 수당 두 배를 위해서 더 솔선수범하는 김유리가 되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감사합니다.